이 몬스터들을 그냥 뛰어넘고 싶다, 레알. 444.
爆裂の力よ、ここに。
오메. 데미지가 아주 험악하구만. 예, 몬스터 방송에 출연한 동물의 왕국 녀석들은 좋겠네요. 동물의 왕국이야. 예. 이번에 출연하는 동물은 침팬지와 소입니다. 조금 변종의 소이긴 하지만 그래도 소입니다. 혹은 양이거나 shit. 아, 네. 오케이, 뭐 좋아요. 계속. Fuck. God damn it. 야, 없는데 저거. 예, 만병통치약이 있었나? 어우, shit. 오케이, 뭐 만능약 있네요. 다행이다.
こんなもんね。
보통 얘 벌레라고 얘기하니까 지렁이는. 예. Oh god, 이 게임 언제 끝나? Oh, fucking shit. 저승의 부활약, 진홍색 비약, 검푸른 비약. Wait a minute. 버렸다고! 뭘 버린 거지? 아, man, 뭘 버린 건지 모르니까 얘 상당히 설레네요. 흑마법. 무슨 파이널 판타지도 아니고. 이 게임은 계열이 없어. 예. 뭘 올리든 꼴리게 하든 자유야. 예. 그래서 fucking free예요. 가라 총공검! 예. 이렇게 봅시다. 아, 사이퍼즈가 땡긴다. 근데 내가 사이퍼즈 하면은 shit. lag 걸려가지고 재밌게 하기도 힘들고, 예. 그니까 안 할란다. 예, 뭐 할 생각도 없었지만 방송에서. 봅시다. 어! 잠깐만, 이게 아니야! 그래, 이거다. 뜬가.
爆裂の力よ、ここに。
그쵸? 예. 아니, come back. 버섯님이 죽다 살아났다. 그래, 뭔가 채팅창이 엄청 조용하다 했더니. 바다랏! 사냥이 사망. 봅시다. 죽어, 이 망할 녀석들! 괴로워라. 그쵸, 예. 님이 수다게이 다크호스예요. 네. 코야. 코 풀어야 되나? 보자.
아, 기운이 없어. 퍼킹 게임이 안 끝나. 너무. 인간적으로 언제 끝나 이거. 아이고 쉣. 이 게임은 응가야. 아이고.
아, 거의 다 끝난 것 같다. 네. 봅시다.
爆裂の力よ、 ここに。
그쵸, 예. 셋이 지배하고 있어요. 헬버너! 니에테가 <laughs> 헬버너가 있어. What the fuck? 라프 이제, 예. 라프는 퇴물이네요. 라프는 이제 퇴물이군. 라프는 퇴물인데 지금. 헬버너가 있어! 라프가 퇴물이네요. 예. 라프는 퇴물이다. 이 게임은 원래 스킬이 정해진 게 없어. 예. 중복되는 스킬이 많아요. 근데 레벨 3은 처음이야. 중복된 거. 그것도 헬버너가 중복되는 거라니. 니에테 무서운 여자네. 무서운 여자야. 아, 지리겠네요. 뭐 좋아요. 이런 소리 하고 있을 때가 아니지. 내가 라프야. 좀 찍자. 디스커터 맥스. 그리고 넌 새로운 기술 안 배우니? 저스틴? 아, 드디어 이제 한 번만 더 올리면 된다. 디스커터. 아, 디스커터. 그나저나 내가 포켓몬 방송을 하면 어떻게 될까? 상상이 안 된다. 예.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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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상상이 안 돼. 이제 거의 다 와우! 같은데.
퍼킹 쉣.
저요? 최초 버전인 것부터 해야지. 레드가 최초 아니던가? 난 예, 레드가 최초라고 생각하는데. GB 버전부터 해야죠. 게임보이 버전. 휴대용. 맨 처음에 나온 거. 레드가 애니가 아닌데? 예. 애니를 어떻게 해? 애니를 만져? 들어가서? 만져. 아니다. 이건 예, 너무 야하네요. 뭐, 예, 퍼킹. 오바야, 예. 보자. 아, 애니.
됐어, 가자. 가라.
자! 베베. 안 죽었네! What the hell? 개피가 두 마리.
悪しき者、この世から去りなさい。
아... 니에테가 모든 걸 끝내줄 겁니다. 샤키드. 오케이, 좋아요. 네. 진짜 안 끝난다, 게임. 예, 진짜.
식은땀이 날 것 같아.
퍼킹. 야, 여기가 아니잖아. 여기가 아니야. 세상에나. 오케이, 뭐 좋아요. 눈물이 지지 싸겠네요, 그냥. 하하. 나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뭐, 예, 거의 다 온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힘들어. 그는 어디로 가야 하는 것인가? 목적지도 모르는 채 그저 방황만 하고 있는데. 그렇다.
万物を凍結する霊気よ、ここに。
맨, 진심 예. 언제쯤? 빵! 죽나 이거? 아이고 씨. 얼음에 은근히 강하네. 오케이, 봅시다. 아, 예.
こんなもんね。
자, 후, 맨. 빨리 이 게임을 끝내고 싶은 마음이. 잠만, 여기는 출구다. 예, 출구네요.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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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구인가. 기뻐서 쓰러질 것 같군. 씨. 바라바라바 바라바 빰 바라바 뚜루뚜뚜. 빨리빨리 끝내버려야지. 화려한 마법으로 그란지오.
その力を示しなさい。
오 예. 그럭저럭하군. 예. 후. 후. Man. 진심. Just freaking. Oh god, 드디어. 드디어. Oh shit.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왔구나. 드디어. 드디어 군사요새에 도착했네요. Fuck shit. 드디어 군사요새에 도착했구나. Oh man. 드디어 군사요새에 도착했군. 후, man. 군사요새 오기까지가 참으로 힘듭니다, 이 게임. 뭐냐, 어디서 계속 막 경보가 뱅뱅뱅뱅 하고 울리는구만. 뚜룽 뚜룽 뚜룽. 미쳤군 이거. 뭐, 예, 이쪽이겠죠? 가이아가 행동을 개시하고 있습니다.
まだか。まだリンとの連絡は取れんのか。このままでは動くに動けん。
幽霊、どうなってんだよ一体。リンはどこだ。
ジャスティン。なぜフィーナがここにいる。リンは一人で。まさか。
마사카가 그 마사카네. 분명히 니는 1대1을 신청하겠지?
報告します。ただいまから軍事要塞 J の全機関は全て私の制御下に入りました。繰り返します。
これは。
軍事要塞 J の全機関は現在リーン中尉の制御下にあります。
どこにいる？戻れ、戻るんだ、リン。
そこにいるのね、フィーナ、ジャスティン。
죽네요.
あなたたちを、あなたたちに伝えたい。今、私たちがかつての悲劇を再び繰り返そうとしていることを。
죽겠군.
強欲人の力に頼ることは、悲しい定めの神話を繰り返すだけだということを。そして、私がこの作戦を止めるためにここにいるということを。世界を救う本当の力、それはフィーナにはあって私にはない力。それがジャスティン、あなたなのよ。
저스틴은 특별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その力は今はまだとても小さくつかみにくいもの。
예. 아, 슬퍼.
だから私が時間を作ります。この世界を救うために必要なほんの一握りの時間を。人が生きるということはいくつもの過ちを重ねてしまうことなのか。
절대, 절대 마지막입니다. 이거는 린이 뒤진다는 거는 이게 마지막이야.
その過ちの一 つが生まれました。
예. 마지막으로 왕과 싸우겠네요. 절대 마지막이다 이거.
ミューレン様、あなたは言われましたね。この翼はそうした罪の象徴なのだと。
<laughs> 스토리가 너무 웅장해.
けれどあなたを苦しめている人々の罪を少しでも軽くできるのなら、私は呪われたこの翼でさえ誇りに思うことができます。
何を言う、リン。それは私のセリフだ。お前を苦しめているその翼からお前を解放してやりたかった。私はずっとそれを願っていたのだ。
世界中のみんな、これから先の戦いはどうか同じ過ちを繰り返さないで。新しい道を歩いて汚れない世界を作り出すために戦って。
슬퍼!
そしてそれができる人はあなたよ、ジャスティン。
슬퍼!
あなたなら必ずたどり着けるわ。
진정한 용서. <laughs> 버긴.
この世界を悲しい運命の鎖から解き放つための答えに。
待ってくれリン。俺は何をすればいいんだ。ミューレン大佐、
초딩한테 물어봐 돈이.
私の最後の聞いてください。
아니다, 중딩 이게 있구나. 저스틴.
あなたを誰より愛しています。
슬퍼.
ずっと。
Oh God. 아, 미친. 안돼. 흐, 슬퍼. 눈물이 나오네, 퍼킹. 좆됐군. 네, 마지막 결전입니다. 하, 퍼킹. 아, 슬프다. 네, 슬프다. 가자. 잠깐만요. 일단 누나한테 얘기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저스틴 혼자밖에 없잖아, 돌아다니려니까. 어이씨, 뭐야 이거. 이봐 뮤렌, 니 있던 장소는 어디야? 어떻게 하면 저기에 갈 수 있지? 뮤렌! 이 방으로 연결되는 계단 도중에 문이 있었을 거다. 그 문의 저편에 다이아를 연격하기 위한 증기포가 있다. 니는 거기에 있다. 니는 멈추는 거야. Yeah, yeah. 니는 멈추러 가죠. 희생 따위 주인공의 앞에서는 무의미하다. 가라 주인공 저스틴. 뭐냐 여기는? 그만둬! 린! 영상이 나오는 거 보니까 내가 마지막이네요. 이거는 예, 오프닝에서도 나온 적이 없는 겁니다. 아, 마지막이다. 예, 네. 이걸로 그란디아가 끝나갑니다. 최후의 결전 앞두겠지 아마. 온다! 촉수가 온다! 아주 거대한 촉수가 오네요. 허허. 홀리 쉣! 뭐야 저 크기는? 무슨 예, just fucking. 하하.
뷰리님 하이요. 린이 죽었군요. 갔어요? 예. 애들 왜 이러냐? 애들 왜 아무 말이 없냐? 흐흐. 나 모르겠어. 어째서 언니가 피나. 아무래도 얘 어딘가로 향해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뭐 위치는 모르겠습니다만 광인의 빛 하나가 영원히 사라지게 되어버렸습니다. 유감입니다만 이미 일어난 사실은 바꿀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미래는 사람이 가진 의지의 힘으로 바뀔지도 모릅니다. 그래요, 저스틴. 운명의 고리 밖에 있는 당신과 광익인인 피나씨, 두 사람이 가진 의지의 힘으로 앞으로의 미래가 변하게 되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피나씨의 의지는 매우 약해지고 있습니다.